어, 여기 집이 좀 줄었어요. 그래도 이 밭전자 째고 하면서 예순 집이 조금 넘는 정도고요.
네.
그렇다면 예순셋, 일흔. 어, 일단은 백집이 일흔 집 정도 납니다.
조금 줄였네요.
네. 그리고 흑집이, 자, 이 아래쪽이 그래도 꽤 많이 늘었죠? 마흔네 집. 이곳은 계속해서 마흔 집이라고 보고 있었거든요. 그럼 여든네 집. 어, 이거는 집으로 오히려 앞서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다시 조금 돌이켜보면 흑이 이렇게 젖히고요. 여기까지 밭전자로 째고, 그러니까 지금 흑의 처리가 굉장히 좀 잘 되고 있어요. 여기서 흐름이 좀 이상하게 꼬였었는데 오히려 그 이후로는 위빈 선수가 약간 좀 헤매는 느낌이거든요. 유창혁 선수 여기를 막아가면서 어, 두텁게 뒀습니다. 저는 이곳을 뻗고 집으로는 흑이 많고 여기를 밀, 밀어서 이제 이 엷음을 백이 좀 찔러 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유창혁 선수 두텁게 뒀거든요.
그럼 유창혁 선수가 우변 쪽에서 붙인 수가 좀 잘 흔들어갔네요, 타이밍이.
아, 그렇습니다. 이곳에 어, 들어간 것이 좀 흐름이 이제 바뀌려고 하다가 유창혁 선수가 다시 한번 좀 멋진 맥점을 보여준 게 됐네요.
그래서 좌중앙과 하변이 처리가 좀 잘 되면서 집으로 좀 많이 따라잡아, 잡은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는 뭐 이렇게 되는 자리고요. 아, 유창혁 선수가 또 노리는 게 있어요, 지금. 아, 지금 노리는 게 있네요.
어디에서요?
여기를 입구자 하면
어떤 수가 되나요? 한 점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한, 네, 한 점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만약에 잡는다면 이렇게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막으면요?
네, 막으면 단수를 쳐요. 이게 수가 완전히 나버렸죠.
아, 그럼 세 점이 잡히네요.
네, 어, 이런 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를 둘 때 받으면 그거는 이렇게 나와서 살리거든요.
네. 그러면은 또 하변이 다 잡히기 때문에 백이 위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위로 받는다면 이거는 실리로 정말 큰 이득을 본 겁니다.
네.
이렇게 진행된다면요.
그래도 백은 좀 손실을 적게 하려면 저렇게 받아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이 노림이 있다는 거는, 어, 이 바둑은 유창혁 선수가 후반전에 굉장히 좋은 집중력 보여주고 있어요.
백은 지금 받아야겠네요, 하변을.
네, 일단 하변 받지 못하고 거기 뒀는데요. 지금 갈 것 같거든요.
위빈 선수는 못 보고 있을까요?
아, 못 보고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만약 유창혁 선수가 정말 자신이 있다, 내가 수읽기 자신 있다 싶으면 이걸 나갈 수도 있어요. 아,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나가는 것은 잡게 되면 부분적으로는 집으로 악수지만 난 여기 둬서 수가 백 퍼센트 난다. 이제 받으면 끼우고요. 이 반대로 두면 나가고요. 아, 이 수를 지금 위빈 선수 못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질 텐데, 그쵸?
네, 이게 지금 그러니까 만만치 않은 상황에서 이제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갔습니다. 위빈 선수도 이거를 안 둘 수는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 수를 이제는 봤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기 나오면 이 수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위빈 선수 입장에서.
네.
그럼에도 이곳을 둘 수는 없었던 거예요. 이렇게 한 점을 먹으면 어차피 바둑 이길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두고 여길 뒀거든요. 어, 위빈 선수 위기입니다.
저는 위빈 선수가 좀 별명이 여우라고 해서 눈치가 빠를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눈치를 못 채고 있었네요.
아, 눈치 못 챘어요. 여기 끼우면 완전히 수가 났습니다. 아, 수 났어요. 와, 이거 유창혁 선수 대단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뭐 백이 어떻게 타협도 안 돼요. 뭐 이렇게 뒤로 둬야 되고요. 이렇게 수가 나는 거는요.
몇 집이 깨지는 거예요?
네, 이거는 뭐 열 집, 그냥 열 집은 득받습니다. 열 집.
지금 개가바둑으로 갈 바둑이 열 집까지 벌어지니까
와, 거길 또 붙였어요.
이렇게라도 수습을 하겠다는 건데,
네, 이렇게라도 하겠다는 건데 진짜 이렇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쳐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어서 이게 넘어가기라도 하겠다 이런 뜻인데 이거 너무 손해 많이 봤잖아요.
네.
열 집은 확실히 득받습니다. 흑이.
그리고 흑 선수잖아요.
그렇죠. 어, 어, 제가 좀 앞서서 여기 붙임수를 좀 과소평가했던 것 같아요. 이 붙임수가 아, 굉장히 멋진 수였네요.
네.
여기서 저는 이어서 사실 백이 깔끔하게 처리해서는 흐름 자체가 흑이 좀 너무 좀 이상했어요. 약간 작전도 뭔가 일관성이 잘 안 보였고, 근데 그 상황에서 사실 좀 흔들릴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유창혁 선수가 이 멋진 맥점을 보여주면서 어, 진짜
그리고 하변 쪽을 모양을 키우는 것도 좀 찬성하지 못한다고 하셨는데 결국은 그렇게 해서 수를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과정은 약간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 멋진 맥점과 그리고 아래쪽에 상대가 보지 못했던 이 멋진 양쪽을 맛보는 수, 아, 이걸로 이제는 확실히 우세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물론 계간은 다시 한번 형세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만 어, 이거는 확실히 우세할 것 같아요.
초반에 명국이 탄생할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명국이 탄생을 했습니다.
어, 이 명국입니다, 이거는. 자, 백집만 보면 되겠네요. 백이 이 좌변 쪽에 몇 집이 났는지만 세보면 돼요. 아까 예순 집이 조금 넘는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지금 몇 집이 나냐면 쉰세 집, 그러니까 거의 예순 집 넘는 거니까 예순세 집도 볼 수 있었는데 한 열 집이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순식간에.
그러면 아까 백 집을 칠십 집으로 봤는데 육십 집 정도 나는 거네요.
네.
그럼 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과정에서 흑집도 조금씩 줄었어요. 이런 자리도 백이 먼저 뒀기 때문에 줄었고.
네.
자, 하지만 자, 쉰셋, 예순, 예순세 집, 그러니까 예순다섯 집 정도입니다. 백집은. 흑집은 집도 한번 세보겠습니다. 아래쪽이 서른세 집, 서른넷, 이곳이 계속 마흔 집이니까 일흔넷, 일흔네 집 대
예순다섯 집이요.
예순다섯 집, 반면 열 집. 반면 열 집에 제가 지금 중앙에 두터움은 아예 계산을 안 했거든요. 흑집을.
중앙에도 흑집이 꽤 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반면 열 집 차이는 맞는데요. 반면 열 집에 지금 백이 여길 넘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흑이 먼저 여길 둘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한 다섯 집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거든요. 아, 확실히 승리를, 승기를 잡았습니다. 지금 상황은요. 사실 바둑 한 판을 이기는 데 있어서 상대에게 기회 한 번 주고 이기는 거는 진짜 그건 드문 일이에요. 정말 그거는 잘 안 나오는 바둑이고요. 오늘 이 바둑 같은 경우는 분명히 좋은 흐름의 바둑을 계속해서 이끌어 가다가 이제 어떤 중반에 약간 판단력이나 좀 작전 부분에서 미스가 나오면서 실수가 나오면서 그 상대의 기회를 줬거든요.
네.
근데 재차 다시 기회를 잡아오면서 음, 이 바둑 승리로 가져갈 것 같습니다. 위빈 선수도 넘어가는 게 집으로는 너무나도 크지만 그냥 넘어가선 이길 수가 없는 걸 아니까 중앙 쪽을 먼저 건드려 가는 거고요.
붙여가는 게 또 좋은 맥점이네요.
네, 일단 유창혁 선수는 뭐 여기서 이제는 집을 내지 않아도 돼요. 그냥 흑 세 점의 약점을 보강하고 뭐 선수로만 처리하고 이 아래쪽을 두게 되면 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거고요. 만약에 백이 뭐 선수로 처리해서 넘는다고 해도 또 큰 자리 끝내기를 하면 분명히 반면 열 집 이상 차이 나는 바둑이 됐습니다.
지금 레전드 기사들의 대국을 감상하고 계신데요. 어, 어떤 일본 바둑 기사는 만일 바둑의 질이 있다면 유창혁의 바둑은 질로는 최고일 것이다 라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아직까지도 그 질이 최상인 것 같아요.
네. 정말 내용이 워낙 훌륭하니까요.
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중앙 쪽을 백이 먼저 건드려 가면서 지금 상황은 늘 때 단수 치고 뻗으면 세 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여기 끊으면 이렇게 잡는 거 아무것도 아니죠. 아, 지금 백도 자, 이렇게 둬야 되겠네요. 여기 둘 때 여길 뻗을 겁니다. 여기 젖히는 수를 보면서요.
그럼 흑이 받아야 될 텐데요.
네, 근데 흑도 아마 이쪽으로 받을 것 같아요.
그럼 백이 젖히면요?
네, 젖히면 여기를 이렇게 끊는 게 선수로 듣기 때문에 연결이 가능합니다. 아, 중앙 쪽에서도 뭐 뚜렷하게 백이 얻을 수 있는 건 별로 안 보여요.
그래도 끝까지 수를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늘었죠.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받아만 준다면 이거는 그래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는데요. 아, 반대로 끊을 수도 있네요. 여기서 반대로 끊고요.
그럼 더 크게 들어가네요.
네, 이렇게 뻗어서 여기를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받을 때 어, 뭐 이런 식으로 두면 그러니까 뒷맛은 물론 나쁘지만 일단은 흑도 굉장히 떨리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지금 흑이 아마 여길 받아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차단되는 거는 어차피 내가 살아갈 수 있다.
다행이네요.
그렇습니다.
백이 젖혀도 연결을 할 수 있다는 건.
네.
자, 비슷한 의미예요. 그냥 연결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밀어서 음, 네, 연결고리를 만들고자 하고 있고요. 역시 지금도 젖히는 것은 이렇게 뛰어나오면 뭐 오히려 백이 잡힐 수 있을 만큼 지금 백이 이렇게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네.
네, 치받아서 받아두었고요. 이제는 뭐 흑도 네, 아, 일단 끊어서 거기까지 끊어서 그러니까 오히려 이 백도를 약간 노리고 있는 거예요.
연결을 하겠죠.
아마 백도 이 정도로 입구자 두고요. 흑이 받을 때 결국은 여기를 넘어가는 진행으로 예상이 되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선수는 흑이 차지입니다. 반면 열 집 차이인데 선수를 흑이 쥐고 있으니까
그럼 지금 우변이 제일 큰 건가요?
네, 이 자리가 클 것 같아요. 뭐 흑집을 늘리고 백집을 줄이는.
지금 우상 쪽도 끝내기가 커 보이는데요.
아, 여기도 굉장히 이제 선수로 이건 백이 처리를 할 거고요.
네.
또 큰 자리가 있습니다. 좌상 쪽에 이거 한 점 잡는 것도 굉장히 큰데요. 자, 여기 한 점 잡는 거는 몇 집짜리죠? 자, 여기 잡는 게 아홉 집짜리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제일 크겠네요. 결국 판이 다 정리되고 마지막으로 흑이 여길 둘 것 같아요. 후수 아홉 집짜리. 그러면 이 바둑은 확실히 유창혁 선수가 가져갈 수 있는, 어, 어, 유창혁 선수 정말 또 좋은 수 뒀네요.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
저 따내는 수도 집으로 큰 건가요?
네, 이 수가 그러니까 앞서 들여다봐서 백이 뭔가를 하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은 자체로 흑집이 다섯 집 이상 났고요.
네.
여길 따내면서 이곳 젖히는 것도 보강이 되었다. 이제 건너붙이면 이거 잡히잖아요. 와, 정말 여기 중앙전에서도 완벽한 모습 보여줬거든요. 이제는 형세가 확실히 기울었습니다. 이제 반면 열 집 이상 차이 나는 바둑이 됐어요. 자, 이제 선수를 잡은 흑은 이곳을 잡을 거고요. 네, 그 자리는 네.
선수죠.
어, 분명 위빈 선수에게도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유창혁 선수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이는 그런 한 판이고요.
위빈, 위빈 선수의 마지막 기회는 어디였을까요?
위빈 선수가 여기 아래쪽 이수를 보고 좀 다른 식으로 지켜두거나 했으면 분명히 그건 만만치 않았어요.
네.
그리고 그전에도 이제 상대가 이렇게 수를 내려왔을 때 수를 내준 이후에 중앙 쪽에서 괜히 좀 너무 악수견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딱 바둑이 확실히 우세해졌다 이렇게 느끼는 찰나에 중앙에서 좀 악수견 하다가 여기 흑의 좋은 수 못 봐가지고 승부가 갑자기 흑 쪽으로 확 기울었습니다.
지금 좌상귀는 흑이 두었고 우변은 백이 먼저 두었습니다.
네. 결국 우변 같은 경우는 한 수 더 투자가 필요하고요. 백 입장에서.
지금 우상쪽 끝내기까지 하게 되면 거의 다 끝났네요.
그렇습니다. 뭐 이제는 거의 판이 정리됐고요. 어, 앞서 형세를 봤던 것처럼 열 집에서 중앙에 한 다섯 집 정도가 오히려 흑이 났기 때문에 한 열다섯 집 정도의 차이로 보여요.
네.
아, 사실 바둑 두다 보면 지금 같은 딱 시점이 가장 기분 좋거든요. 이제 정신없이 싸울 때는 이제 바둑이 유리해도 뭐 그렇게 좋은 느낌을 못 받는데 이젠 역전당할 때가 아예 없고 이제 편안하게 마무리만 하면 되는 이런 상황일 때가 가장 기분 좋습니다.
네.